안녕하십니까, 객관빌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전면에 보이시는 청담동 56의 10번지 신축부지입니다. 청담동 56의 10번지 건물은 대지 면적 68.8평, 연면적 162.6평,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로 1996년 3월 15일 준공이 되었고 현재는 다가구 주택으로 사용 중인 건물입니다. 현재 전층 매도자 명도가 가능하며 용도 변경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매매 과정에서 세금 이슈는 전혀 없습니다. 위치를 보시면 위쪽으로는 도산대로, 옆으로는 영동대로에 접한 이면 신축 부지이며, 그리고 전면 앞쪽을 보시면 위치하고 있던 구 프리마 호텔이 2022년 총 매매대금 4,085억에 매각이 되어 현재 멸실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본 부지에는 지상 49층 규모의 관광호텔과 오피스텔, 공동주택, 문화시설이 들어설 예정으로 앞으로 삼성역 복합환승센터 위례 신사선, 동부 간선도로 지하화 등 여러 호재와 함께 한류 관광 거점의 중심지 역할을 할 것이란 기대가 많습니다. 따라서 오늘 소개해드린 청담동 56의 10번지 신축부지 일대에도 앞으로 큰 지가 상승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럼 주변 매매 사례 비교해 보시면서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매매 사례는 전면에 보이시는 청담동 55의 3번지 건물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청담동 55의 3번지 건물은 2022년 6월 총 매매대금 110억 원, 대지평당 약 1억 400만 원에 거래가 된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청담동 56의 10번지 건물보다 조금 더 이면에 위치한 건물로 3면 코너변에 위치하여 그래도 가시성, 접근성이 좋은 건물인데요. 2022년 매입 당시 단독주택을 철거하고 현재는 건물을 신축 완료된 상태로 준공이 끝난 상태입니다. 3년 전 대지평당 1억 4천만 원으로 매입을 했는데, 이는 오늘 소개해드린 청담동 55의 3번지 신축 부지보다 대지 평당가가 더 비싼 금액으로 지난 3년간의 지가 상승을 고려했을 때 청담동 55의 3번지 신축 부지가 굉장히 합리적이고 저렴한 금액에 매매 진행 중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 매매 사례는 청담동 55의 2번지 건물입니다. 2022년 3월 총 매매 대금 90억 원, 대지 평당가 약 1억 3,500만 원에 거래가 된 건물입니다. 첫 번째 매매 사례로 소개해드린 건물 바로 옆쪽에 위치한 건물로 대지 66평, 연면적 173평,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의 건물로 2017년 준공된 건물입니다. 마찬가지로 3년 전 거래 사례임에도 불구하고 해당 가격대에 매매가 이루어진 점을 봤을 때 오늘 소개해드린 청담동 신축 부지의 가격이 굉장히 매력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추천드린 청담동 56의 신축 부지에 대한 총평입니다. 대지 면적 68.6평, 연면적 162.6평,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이며 현재 매매 진행 금액은 94억 원입니다. 대지 평당 가격으로 보면 약 1억 3,600만 원인데요. 주변 매매 사례와 비교해 봤을 때 아주 합리적이고 저렴한 금액에 진행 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전면에 보이시는 지하 1층 부분이 지상 1층으로 완벽하게 드러난 구조이며 위처럼 신축을 한다면 지상층을 더 이득 볼 수 있는 좋은 땅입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앞에 위치한 청담동 프리마호텔 신축 공사 및 삼성역 복합 환승센터, 위례신사선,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등 여러 호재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권 확장, 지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객관빌딩 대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